상파울리와 슈타인비어더를 연결하는 엘프 터널. 최근에 차량들이 다니는 새로운 터널이 완공되어 지금은 구 엘프 터널로 불린다. 강 밑에 건설된 이 터널을 보기 위해 1년에 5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이곳을 찾는다고 한다. 더 놀라운 것은 이 터널이 100년 전인 1911년 건설됐다는 것. 독일 사람들의 기술력에 새삼 감탄하게 된다. 시민들에겐 24시간 개방이지만 차량은 출퇴근 시간에 나뉘어서 시차제로 운영된다.